십구 절입니다. 사 장 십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자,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구십구 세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내년 이맘때에 아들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런데 그 말씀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의 상태는 일단은 나이가 너무 많아서 생산할 능력이 없었고, 두 번째로는 그의 아내 사라는 구십 세가 되어서 경수가 끊어졌다고 창세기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가 출생을 하려고 하면 남자와 여자가 기능을 해야 되는데 이미 기능을 멈췄기 때문에 인간의 방법으로는 출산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출산할 수 없는 상황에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상황을 이기고 불가능한 것보다 더 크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 말을 또 뒤집어서 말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불가능이 불가능이 아니고 가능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자, 아브라함이 이제까지는 하나님을 믿어서 의로 여겼다고 하지만 아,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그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었, 믿게 되었던 것이죠.
아멘.
그러나 너희는 내 행위에 완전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보시기에는 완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 이제는 내가 생산할 능력이 없고 내 아내가 경수가 끊어졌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된다.
아멘.
그런 믿음이 하나님이 주셔서 생겨나게 된 겁니다. 근데 그 믿음이 들어오니까 진짜로 아이가 출산하게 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조이삭 집사님 마지막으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얘기하셨던 것처럼 정말 정답은 믿음. 하나님 내가 믿어질 수 있고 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면 그 믿음이 오게 되면 가능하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십 절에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제 상황으로는 안 되지만 주신다고 했으니까 이제 하나님이 하실 거야. 그 믿음이 딱 생겨져 버리니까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상황을 초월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그냥 믿음이 들어오니까 너무나 수월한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가지고 이십일 절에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으니, 이제 하나님에 대한 관점이 달라진 거예요. 옛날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될 거야, 되겠지. 그러면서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행동대로 살았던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큰 믿음을 주시니까 이제 상황도 초월하게 되고 그 상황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믿어지려고 했는데 안 믿어졌고 지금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믿음을 주니까 그냥 믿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믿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시는 거 여러분 믿어요, 안 믿어요? 당연히 믿죠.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두 번 가셨는데 풍랑을 두 번 만난 사건이 나옵니다. 자, 제자들이 죽게 되어서 예수님을 깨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일어나가지고 뭐라고 얘기하세요? 믿음이 없는 자들아 라고 얘기를 하시고 바람아, 바다야, 잔잔해져라. 그러니까 여러분 들을 귀도 없는 풍랑하고 바람이 그냥 잔잔해져 버렸어요. 근데 제자들이 믿음이 없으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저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파도가 순종하는 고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바다와 풍랑이 잔잔해지니까 야, 이거 기적이네, 희한하네. 기적을 보고서도 그 기적의 주인공인 예수님을 보고서도 믿음이 없으니까 그냥 본 거나 안 본 거나 별 차이가 없더라 이거예요. 근데 그들에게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시니까 그들이 성령이 임하게 되니까 어떻게 됐어요? 너희들 이제 너희들이 말하는 예수의 이름, 부활하셨다고 하는 예수의 이름 말하면 너희 가둘 거야, 죽일 거야. 약속해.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지 않는다고. 그러면서 채찍으로 두드러고 맞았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나 예수님 몰라! 예수님 몰라! 저주하며 가로되 나는 저 사람 몰라 했던 베드로가 이제 그를 채찍하며 감옥에 가둘 수 있는 대제사장과 성전 경비대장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으냐, 너희의 말이, 말을 듣는 것이 옳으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노라. 똑같은 베드로였는데 성령이 임하시니까 본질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을 받은 것처럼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믿음을 주심으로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율법이 아닌 믿음이 들어와야 믿음의 은혜로 구원받다고 성경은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아브라함에게 믿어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는 것이 확실히 믿어지니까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아멘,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의심하지 않게 된다고 하는 이제 한마디만 하면 끝납니다. 구약에는 하나님이 믿게 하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게 하는 믿음을 주셨는데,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주셨는데, 이제 예수를 믿고 지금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이십오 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이 말은 이제 우리의 시대 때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주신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면 그 믿음의 능력으로 구원도 받고 그 믿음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약 시대에 지금 우리에게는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구원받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능력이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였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을 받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구원과 능력을 우리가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이 백 세에 이삭을 출생, 출산하고 출생하듯이 여러분도 이제 예수님이 주셨던 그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여러분의 이삭을 출, 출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당장부터 한 주간이 시작이 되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주신 그 은혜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어요. 이제 태가 닫혔던 사람은 태가 열릴 것이고 일이 안 됐던 사람은 예수님의 능력으로 일이 될 것이고 내 주변의 사람을 통해서 악하게 역사했던 것들이 이제 예수 이름으로 결박할 때 그 통로들이 다 막혀서 이제 구원받고 해방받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제 축도하고 마칠 텐데 주먹으로 손을, 손을 쥐고 선포하세요. 자, 제가 요즘에 계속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포하면 그대로 되더라고요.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 충만, 예수의 이름으로 말씀 충만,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 충만. 여러분의 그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고 선포하시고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